금천구입니다. 첫째, 금천구청역 경제생활중심 복합역사 프로젝트를 지원하겠습니다. 노후화된 금천구청역 일대를 복합 개발하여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교통 환경을 개선하며 청년 주거시설을 확충해 취약 주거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둘째, 공군부대 부지를 융복합 도시공간으로 조성 추진하겠습니다. 국토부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을 신속히 추진하고 군부대를 축소 배치하여 잔여 부지를 첨단 산업단지와 주거문화 복합시설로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G밸리 교통문제의 개선과 대책 마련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수출의 다리 일대의 교통체계 개선 사업 등을 적극 추진하고 서부간선 일반 도로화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석수 역세권 일대를 개발하고 철제상가 현대화를 지원하겠습니다. 시흥대로변 대규모 필지 개발을 활성화하고 석수 역세권 준공업지역 일대를 도심산업 고도화 전략을 포함한 도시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다섯째, 광역교통망의 연결 중심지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신안산선의 조기 개통, 경부선의 단계적 지하화, 지티엑스 디 노선의 가산 정차와 난곡선 연장을 지원하겠습니다.